한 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두 정사각형이 있다. 자, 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사각형 오이에프지는 정사각형입니다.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두 대각선의 교점에 정사각형 오이에프지의 꼭지점 O를 겹쳐지게 놓을 때, 자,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대각선의 교점에 정사각형 오이에프지의 꼭지점 O를 겹쳐지게 놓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이 문제는 어떤 수학적인 성질을 물어보는 문제일까요? 설마 이 사각형의 넓이를 직접적으로 구하는 문제는 아니겠죠? 두 정사각형이 겹쳐지는 부분에 생기는 도형, 즉 이 부분에 생기는 이 도형의 넓이는 정사각형 오이에프지의 꼭지점이 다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에 놓이기만 한다면 모양과는 전혀 상관없이 항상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넓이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에 정확하게 사분의 일이 됩니다. 그런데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? 자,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정사각형의 성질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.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면 오에이, 오비, 오씨, 오디의 길이는 전부 같고 두 대각선은 이렇게 수직으로 만납니다. 이를 정사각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라고 합니다. 두 개의 정사각형이 이런 모양으로 겹쳐져 있을 때 이 겹쳐진 부분에 생기는 도형의 넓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와 같은데 왜 그럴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각형 오, 비, 씨에서 요만큼의 넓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와 항상 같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되기 때문이죠. 자, 삼각형 오비에이치와 삼각형 오씨아이에서 길이가 같은 변이 하나씩 보입니다. 이 삼각형의 오비변과 이쪽 삼각형의 오씨변이 서로 길이가 같습니다. 한 변의 길이가 같고 그 양끝각의 크기가 같으면 합동이 되죠. 그럼 양끝각의 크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각의 크기는 몇 도일까요?
사십오 도입니다. 그런데 이쪽 각의 크기도 사십오 도죠. 그럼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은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정사각형의 두 대각선은 구십 도로 만나니까 이만큼의 각의 크기를 A라고 했을 때 이 각은 구십 도 마이너스 A만큼의 크기를 갖게 됩니다. 그런데 정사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구십 도니까 이쪽 각도 구십 도 마이너스 A만큼의 크기를 갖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. 자, 이제 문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같고 이 각이 사십오 도, 이쪽 각도 사십오 도. 이만큼의 각을 A라고 한다면 이 각은 구십 도 마이너스 A, 이 각도 구십 도 마이너스 A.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와 같습니다. 한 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는 삼십육이므로 이 삼각형은 삼십육의 사분의 일, 구가 됩니다.